주보 뒷면에 설교 요약이 있습니다. 설교 요약을 보시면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민수기 21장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물론 그 당시에는 하늘의 만나로 그들의 배를 다 채워주셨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해 주셨죠. 그래서 밤에는 불기둥으로 따뜻함도 받고 외부의 어떤 그 짐승들로부터도 보호를 받았습니다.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그늘을 받고 그리고 하나님이 늘 함께 임재하심을 체험하며 그리고 살아갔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은 땅에 하늘에서 내린 만나가 있어서 충분히 하루의 양식이 되게끔 해서 힘도 주고 또 광야 행진을 하는데 어떠한 어려움도 없이 도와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는 과거의 습성이 있었죠. 짠고 달고 여러 가지 각종 음식을 먹는 그 맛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불평을 하기 시작했죠. 우리가 지금 이렇게 만나 하나, 메뉴 하나만 가지고 우리가 지금까지 먹고 있는데 이거밖에 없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분노하십니다. 그리고 불뱀을 보내주시죠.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리고 고통받고 일부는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아쉬운 대로 눈에 보이는 모세를 달려가죠. 모세여, 주 당신의 하나님께 간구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그러자 모세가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나이다. 우리를 구원하소서. 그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너희를 물고 있는 그 뱀의 형상, 놋뱀을 만들어 장대에 매달아라는 명령입니다. 무엇을 말하죠? 너희들이 지금 너희들을 공격하고 너희들에게 진정으로 지금 이 악하다, 괴롭다 하고 한다는 그 근원을 모양을 만들어서 다르란 얘기입니다. 그 얘기는 너희들이 지금 직면하고 있는 그 뱀이 실질적인 위협이 아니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뱀은 한낱 피조물에 불과하다. 내가 그 상징을 만들어서 장대 높이 올려라. 그리고 내가 명령하노라. 아픈 자마다 물린 자마다 고통 중에 있는 자마다 그 놋뱀을 바라보라.
그러면 나으리라. 하나님께서 주신 그 치료제는 아주 명쾌하고 간단합니다. 다른 어떤 복잡한 것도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때 그 놋뱀을 바라본 자는 구원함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 놋뱀을 바라보지 않는 자는 죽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모든 것을 창조하셨죠. 그래서 말씀으로 모든 것을 구원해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왜 하나님께서는 굳이 자기 백성들에게 그러한 것을 명령하셨겠습니까? 왜? 그냥 나아라, 씻음을 받아라 라고 말씀만 하시면 될 하나님이 왜 굳이 그것을 만들어서 그것을 보게 하고 보는 자를 왜 구원해 주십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이 세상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사랑하십니다. 그러나 구별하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죄를 죄가 아니다라고 무조건 덮어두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분명 죄인은 너는 죄인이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죄인에게 내가 말씀으로 사하노라 라고 하는 것은 성경 어디에도 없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죄인에게 내가 내 사랑으로 네 죄를 씻어주노라 라고 명령하신 구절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죄인에게 그 죄를 떼놓는 작업을 하십니다. 그 작업이 죄를 씻는 일이죠. 그 일을 구약에서는 많은 대속제물로 행하십니다. 또 구체적으로 그 사람들에게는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죠. 어떤 때는 아프게 만들어서 회개하게끔 만드십니다. 어떤 때는 막대기로 때려가면서 만들어 가십니다. 어떤 때는 회개하지 않는 세상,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을 죽여서까지라도 회개하게끔 만드십니다. 어떤 때는 자연 재난을 불어일으켜서 회개하게끔 만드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죄 문제를 떼놓으시기 위하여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동원하십니다. 마지막 동원이 바로 하나님이 이 세상을 사랑하사, 이토록 사랑하사 독생자 보내주셨도다 라고 하는 그 마지막 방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기까지 하시면서 우리 죄를 씻어내 주시기 위하여 역사하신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요 하나님의 공의의 역사입니다. 이것을 자칫 잘못 해석해서 사랑의 하나님이니까 온 세상을 문자 그대로 다 사랑한다고 하셨으니까 믿는 자든 믿지 않는 자든 다 구원해 주신다. 사랑의 하나님이니까 사랑의 모든 것을 덮으니까 이렇게 해석하는 학자들이 있습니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만약에 그것이 사실이라면은 구약의 레위기에 있는 이 성경 전체에 있는 나는 거룩하니 너는 거룩하라 라고 하는 그 명령은 없어야 합니다. 내가 사랑이니 그 말 대신에 내가 사랑이니 너의 죄를 다 덮었노라 라고 기록을 했어야 됩니다. 그러나 그런 얘기는 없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죄에 대해서는 분명히 묻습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우리는 사랑하시지만은 우리가 범한 죄는 싫어하십니다. 그래서 그 죄를 씻어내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하지 아니하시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행하셨습니다. 왜 우리에게 그러한 하나하나를 다 가르쳐 주시며 우리에게 막대기도 드시고 우리에게 그러한 역사를 하십니까? 우리를 위한 것입니다. 우리를 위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있는 동안에 더욱더 하나님을 알라고 하신 역사입니다. 더욱더 하나님께 나아가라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더욱더 하나님께 붙어 있으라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러나 보통 사람들은 그것을 잘못 해석하거나 그리고 자기식으로 변형을 시켜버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를 섞어버리죠. 그것은 결코 옳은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진리가 아닙니다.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왜냐하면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하게 하려 함이라. 만민 구원이 결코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까지 구원하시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3장 16절 전반부와 후반부를 정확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세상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왜냐하면 믿는 자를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믿지 않는 자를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믿지 않는 자까지도 구원하는 것이 결코 아니라 믿는 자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독생자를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칼빈은 그것을 택자라고 표현한 것이죠. 왜냐하면 그 믿고 믿지 않는 것은, 그 차이는 우리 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믿음이 어디서 왔습니까? 하늘에서부터 왔죠. 성령으로부터 왔죠. 하나님의 은혜로 왔죠. 믿음이 내가 잘해서 믿었습니까? 내가 뭘 공부를 많이 해서 믿었습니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그냥 나에게 주셨기 때문에 내가 믿은 것 아닙니까? 내가 들었기 때문에 내가 말하는 것 아닙니까? 내가 믿었기 때문에 예수를 구주라 고백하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성령께서 사도 바울의 입술을 통하여 하신 말씀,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니라. 어느 누구도 자랑할 수 없느니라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서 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인데 어떻게 구원의 길을 하나만 주셨을까? 이런 질문 많이 받습니다. 어떻게 기독교는 너무 배타적이야. 사랑이 없어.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어떻게 유일한 길 하나만 주셨어? 성도 여러분, 이 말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뭐가 잘났다고 구원의 길을 하나님께서 주실 필요가 있습니까? 하나만이라도 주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 개를 주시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자비의 하나님이 아니요 사랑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불교도 믿고 힌두교도 믿고 마호메도 믿고 다 믿으니까 다 믿으면 얼마나 좋은 하나님입니까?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구원의 길을 주셨다는 그 자체만 하더라도 우리에게는 감지덕지입니다. 우리에겐 더 이상 요구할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투정 부릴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마치 인색한 어떤 하나님처럼 생각할 필요도 없고 그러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러한 말도 담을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을 만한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죠. 제가 왜 이 서두부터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은 이 요한복음 3장 16절 이 말씀이 성경 전체에서 가장 잘 많이 오해되고 있는 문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은 신학자들이, 많은 종교가들이 이 문장을 가지고 해석을 달리해버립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니, 하나님은 이 세상을 사랑하시니 구원받지 않는 자는 없도다. 그럴듯한데 실질적으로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말입니다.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를 믿는 자만이 구원을 얻는다는 분명한 선언을 하신 내용입니다. 그 말씀을 늘 붙잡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심판과 구원입니다. 여기서 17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구원하려 하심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은 심판의 역사가 없고 구원만 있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보내신 것은 액센트가 구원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심판이 없고 구원만 있다는 것이 아닙니다. 뭐 그렇다면은 예수님 안 믿어도 되죠. 심판 안 받으니까. 그죠? 그러나 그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문장 자체는 심판이 없다는 것이 아니라 심판과 구원은 있는데 구원이 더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말씀드렸듯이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는 이곳이 깨끗해져야 합니다. 우리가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 거룩한 곳에 있기 위해서는 더러운 곳은 사라져야 합니다. 그것이 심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구원함을 받았다는 것은 그 더러운 것이 없기에 이제는 하나님과 영원토록 거룩한 곳에 있게 됩니다. 심판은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청소를 한 다음에 거기에 그 다음에 우리가 거기에 주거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어떤 건물을 무너져야 그 다음에 새 건물이 들어서는 것 아닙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영의 죄가 씻어져야 성령이 임하시는 것이죠. 거룩하신 성령이 아직 씻겨지지도 않은 죄 안에 우리 성령께서 임하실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성령이 임하시기 위해서라도 성령께서 우리 죄를 씻어내 주십니다. 그것이 원리입니다. 오늘 여기 17절의 말씀, 통상 우리가 잘못 이해하는 것, 예수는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지 심판하러 오신 분이 아니다. 예수는 사랑의 하나님이라 구약의 여호와하고는 다르다라고 표현합니다. 아닙니다. 똑같으십니다.
그 증거가 뭐죠? 바로 18절입니다. 믿지 아니하는 자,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하는 자, 그들은 무엇이죠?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심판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믿지 않았다는 자체가 바로 심판을 받았다는 증거라는 표시죠. 믿는다는 것은 구원함을 받았다는 표라는 얘기입니다. 그것이 택자와 유기자의 모습입니다. 주님께서는 분명히 이 세상을 그냥 사랑으로 덮어두신 분이 아닙니다. 아닌 거는 아닙니다. 그리고 예는 예입니다. 주님이 늘 끝까지 강조하시는 것이 그것이죠. 하나님은 이 세상을 심판하러 오셨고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표현합니까? 19절에 바로 그 심판이 무엇입니까? 여기서 정죄라고 하는 것은 condemnation이고 다른 말로 하면 punishment, judgment 똑같은 말입니다. 그 정죄함, 그 심판은 무엇입니까? 빛이 세상에 왔습니다. 그러나 구원받지 못한 자들은 어둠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왜냐하면 자기 자신의 악행이 빛 가운데서는 드러나기 때문에 도저히 있을 수 없다는 얘기죠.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악행이 빛에 의해서 나타났습니다. 그때는 우리는 어떻게 하죠? 예수님을 믿는 자는 어떻게 합니까? 내 죄가 드러났을 때는 어떻게 합니까? 회개하죠. 그것이 다릅니다. 믿지 않는 자는 내 죄가 빛에 의하여 드러나면 어떻게 됩니까? 내 죄를 덮어버리려고 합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내 죄를 덮어버리죠. 그것이 구원받지 못한 자의 표입니다. 구원받은 자는 자기 자신이 그 빛에 의하여, 말씀에 의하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인하여 내 죄가 드러났을 때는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부르짖게 됩니다. 그것이 빛의 자녀의 표징입니다. 지금 여기 말씀이 얘기죠. 자기 행위가 드러날까 봐 어둠을 택해버립니다. 그러나 21절, 진리를 따르는 자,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어떻게 되죠? 빛으로 옵니다. 그들이 죄가 없어서 빛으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도 똑같은 죄인이죠. 태어날 때부터, 아니 이 세상이 조성되기 전부터 죄인 아닙니까? 아담, 우리 첫 조상의 그 원죄로 인하여 우리는 죄인으로 태어났습니다. 똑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빛 가운데로 나아갑니다.
우리가 죄인임을 처절하게 고백하죠. 우리가 죄를 고백할 때 그냥 일반적으로 저 회개했습니다. 뭐 그것도 뭐 틀린 건 아닌데 죄를 고백할 때는 낱낱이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 고백은 끝까지 고백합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면 나아갈수록 나의 죄과 나의 죄됨이 더 잘 보이거든요. 멀리 있을 때는 그저 두리뭉실하게 죄 있는가 보다 라고 했다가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면, 말씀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면, 더욱더 밝은 빛 가운데로 더욱더 나아가면 나의 죄가 얼마나 심각하다는 것을 속속들이 다 보이기 때문에, 비록 주님께서 내 십자가 보혈의 피로 내 죄를 다 씻어주셨다고 하지만은 양심의 그것이 작동돼서 늘 주님 앞에 주님, 주님 용서하소서, 주님 용서하소서라고 부르짖게 됩니다. 그것이 죄 속죄함에 확신이 없어서 그런 것이 결코 아닙니다. 확신이 있기에 더합니다. 사도 바울이 뭐라고 합니까? 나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나는 주를 핍박했던 자입니다. 그 고백을 언제 하죠? 다메섹 도상에서 그런 고백을 합니까? 아닙니다. 사도가 되어서 선교지에 나가서 교회 개척할 때, 그리고 예수 때문에 죄수가 되어서 법정 앞에 섰을 때, 자기 동족들이, 자기 동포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했을 때 그들 앞에 담대하게 선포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나는 죄인입니다. 내가 주님을 핍박했습니다. 내가 주의 몸 되신 교회를 박해했던 바로 그 장본입니다. 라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하나하나 다 고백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더 깊이 묵상하면 할수록 내 죄가 더 드러납니다. 내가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갈수록 더욱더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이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바로 세 번째입니다. 그것이 13절부터 15절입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자.
내려온 자가 다시 하늘로 올라갑니다. 근본이 하늘에 속한 자가 다시 하늘로 갑니다. 여기서 분명한 것은 왜 하늘에 계신 분이 내려옵니까? 뭐가 아쉽다고 이 세상으로 내려오십니까? 자기 백성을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말씀이신 하나님께서 말씀만 하시면 될 텐데 왜 직접 오셨습니까? 그것이 우리가 풀 수 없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저 사랑이란 단어를 우리도 사용하죠. 은혜라는 단어를 우리도 씁니다. 대강 얼버무려서 내가 하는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과 비교하지 마십시오. 내가 체험했던 은혜를 하나님의 은혜와 비교하거나 두리뭉실하게 섞어버리지 마십시오. 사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그 은혜를 우리는 측량할 수 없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나를 구원해 주시지 아니하시고 왜 직접 육신을 입고 직접 그 고난을 당하고 직접 그 피와 물을 다 쏟으셨습니까? 알 수 없습니다. 단지 사랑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 모든 일을 왜 행하셨죠? 그것이 15절입니다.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다시 말씀드립니다. 3장 16절 결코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그토록 사랑하시사라고 하신 것은, 그 세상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택자를 말합니다. 그리고 그 구원을 위해서 주님께서는 직접 우리와 같은 육신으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을 주님께서 성취하셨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자만이 하늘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위로부터, 하늘로부터, 성령으로부터 거듭난 자만이 이 말씀에 아멘할 수 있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만큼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 은혜를 받은 자들입니다. 이 사랑과 이 은혜에 안식하며 살아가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놀라운 은혜를 늘 찬양합니다. 그리고 말씀을 통하여 기도를 통하여 더욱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면 나아갈수록 내가 얼마나 비참한 존재요, 내가 얼마나 악한 존재임을 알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그러기에 더욱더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나의 죄가 더욱더 심하면 심할수록 더욱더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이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신 은혜의 결과임을 고백하며 오늘도 주 앞에 주의 이름을 찬양하며 주님 편에 서 있나이다. 감사와 찬양과 경배와 영광 모든 것을 주님께 드리옵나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